갑신년 중화월에 남해 광희왕이 영덕전 높이 짓고 대연을 배설하여 삼해 용왕을 청하실제 군신 빈객이 천성만기요 강한지장과 천택지군이 일시에 모아들제 주악이 빗진하고 공주교착이라. 2, 3일 논의더니 남해 용왕이 해천 열풍을 과히 써요. 돌연 득병하야 약방 도제주를 불러 주야로 약을 쓰되 한무 해충기방이라. 단식을 하는디 <clears throat> 영덕정 높은 집이 끝없이 홀로 누워 애통하여 우는 말이 천무열풍 좋은 시절 해불량 파태평헌이 고이한 병을 얻어 신음중에 누웠으니 살려주리 누였으며 구하여 주려가 누이더라는 말이냐. 애통하여 울음을 운나. 바로나 현은 흥, 바로나 현은 흥무 공중을 뒤덮고 보평새우가 사면으로 나리든 어떠한 경우도 봄에난 참삼포요 손에 혹을 쥐고 공중으로 내려와 집에 이진활 약수삼천리 해당화 구경화 대군 요지원의 천년벽돌을 얻으랴 지하에 왔삽더니 풍편에도 사온즉 대왕의 형세가 유중 다옥기로 배웠고저 왔나이다. 왕이 왈, 도사 이리 오시기는 하느님이 도움이라. 원컨댄 도사난 황황한 내의 병을 자세히 짐작하야 우선 선약을 좀 가르쳐 주옵소서. 도사왈, 우선 맥을 보사이다. 왕이 발을 내어주니 도사맥을 몰저 심소양은 화요간다 문뱅이요 배대장은 금이요 신방광은 수요 비란 호라 한목이 백화하자 목극도하니 비거상하고 함성이 심하니 신계미하고 대대장이 왕성건이 건담경이 자직이니라. 방서일러스대 비대일신지 조종기요 담원대일신지 표본이라. 심정경 만병이 시그고 심동경 만병이 생하고니 심경이 상하고면 무슨 병이 아니날까. 오늘 세상 급하고니 보중탕로 잡서시요. 이왕 주저고요 닷돈이요 산사요 전문도 세신을 것도 하고 육종용 백사 앵속갓 가간돈 감초각 질푼 수일성 전반연용 20여 첩 서대 회무 동령이라. 설사가 급하고니 가가 배출탕으로 잡수시요. 배출을 초구하야 서돈이요 사인을 초하야 두돈이요 백봉용 사냐오고미자 당귀 정국 하늘목성 감초가 질푼 수일성 전반연용 30여 접스대 해무 동령이라. 양감이 급하고니 감이 강할탕으로 잡수시요. 마왕두돈 진피강활 방풍백채 정공장초승마 갈등세신 가간동 감초 칠푼 수일성 전반연용 사십여 첩 서대 해무동령이라. 실롱시 백초약을 각각 다 쓰려다는 지려 먼저 죽을 터니 백열한테 모아 작두에 모두 썰어 가마우 아니다려 한 번에 먹어보자. 약을 한테 모일 적에 인삼은 비감허지 대보 원기하고 제가성지나면 조용양이로다. 백추는 가무나니 건비강이하고 제사 보면 전무답니다. 감초도 가무나니 구주곤중거고 생증사화로다. 청지망 소화방 팔미안 육미안 갱약 고약 참갱약 고약백 고약 대왕망 저 장출 백출 수마갈강 세생 신택의 비파나 육계 정당남 산사무술 회양당지 정공강 활목통 호미자 천무도 맹문도 호황양 당황양 감미군자탕 청서유화탕 이용익기탕 강활탕 도임탕 백사조류형탕 얼른 매려 황금 인분탕 두꺼비 오줌 고무스레까지 갖가지로 다 먹어도 백약이 무효거니 친구로 다스리자. 통침 세침 빼어들고 혀를 잡고 침기를 쳐 천지지 삼경이니 유주로 주어보자. 갑일갑술시여 담성주를 주고 그리를 주세요. 대장양 상양을 주고 연구로 주어보자. 일심에 이조에 삼억관 사임에 오소에 육공어 칠옥에 팔레관 구조를 열 삼기를 붙여 팔문관 야백을 돌려주되 교미 없으니 인맥과 동맥과 십이경 죽어보자. 승장염철 천돌기비 거골상환 풍어하완 신결단 결고를 주고 족택은 미경이니 각각은 한 몽기 없는 천을 주어보자. 아무리 약과 챔 배우들 병세점이중하이. 도사맥이나 자세히 좀 봐주시오. 또 괜찮겠지요? 도사맥을 다시 본다. 맥이 경동맥이라 비오맥이 상하온이의 복 중에서 난병이요 복중이 전력 아프기는 화병으로 난병인데 음양 풍병이라 여섯 가지 기운이 동하야 손재신재난 정양이요 지정음 해난 정음이라 음의 화동에 황달을 겸하였으니 신세산간을 복귀간을 얻으면 사효가 있으려니와 만일 그렇지 못하면은 염라 대왕이 동성 삼촌이요 동방사기가 조상여 되어도 무루왕 대암 천돌아갈기. 왕이왈 신롱씨 백초약은 어찌 약이 아니 되고 그 조그마한 토끼 간이 약이 되보니까 도사왈 대왕은 진이요 토끼는 너라. 신은 진이요 갑인인사는 대당수요 건강사원한 웅소목이라. 목극토하고 수생목 하였으니 어찌 약이 아니 되오리까.